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오늘도, 오늘도 분갈이는 계속됩니다. 모란장표 아이들 한번 심어 볼게요. 음, 구독이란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거는 모란장에서 오천 원에 세 포트, 세 포트 데려왔는데 이렇게 다글다글해요. 요거는 철화처럼 되는 것 같아요. 분지도 하고 보니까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 이렇게 생겨보니까 이게 비싸진 않죠. 싸죠. 이렇게 군생들이라서 뽑아보면 알겠지만 이건 군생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 어떤 분이 화분이 계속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많이 나눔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많이 나눠줘 가지고 화분들이 음, 비워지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 창들을, 창들을 풀분에다가 많이 옮겨 심었어요. 이제 창들을 풀분에다가, 어, 옮겨 심어서 키우면은 아마 사용하기도 좋고 무겁지 않고 좋을 것 같아서 요즘에 좀 그렇게 합니다. 풀분에다가 옮겨 심는 작업을 합니다, 요즘에. 그래서 풀분을 살까, 몇 개를 사야 되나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는 그래도 입춘도 이제 지났고 그러니까 이제 거리대에 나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거리대 나갈 준비 한다니까 벌써 하냐고 그러는데, 나갈 준비라는 게 이제 분갈이도 하고 다 정리정돈하고 합식도 하고 그렇게 그렇게 나갈 준비하는 거죠 뭐. 그래서 마룬힐이라는 애도 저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한번 뿌리를 정리해 볼게요. 근데 군생으로 돼 있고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음, 천 원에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도 풍성하고 좋아요. 왜 얼굴들이 많기 때문에 잎들이 잘 안 떨어지네. 또 완전히 마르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잘 안 떨어져요. 이런 건 떼내야 되는데, 그죠? 모란장 거는 좀 물을 좀 많이 주고 가-, 데리고 나오곤 해서 좀 젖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머, 하나 떨어졌다 또. 젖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흙들이 아주 축축해요. 그리고 이것도 흙을 한번 털어볼게요. 요건 또 검은색, 어두운 색 나는 모래가 들어있어요. 어떤 건 또 하얀색이 들어가 있고, 농장마다 다르니까 이게.
요걸로 떼볼게요. 요게 그대로, 그래도 요게 제일 낫거든요. 핀셋이 요게. 근데도 이게 어쩔 땐 잘 안 잡아지더라고요. 이게. 이게 딱 잡으면은 놓지 말아야 되는데 놔지더라고요. 그래서 하엽 정리할 때는 조금 불편해요. 하엽 정리할 때 이게 핀셋이 좋아야지 딱딱 잘 떨어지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핀셋이 좋아야 된다는 거. 이것도 군생이라서 이게 풍성해요. 심으면은 다 여러 얼굴이 여러 개라서 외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외두짜리는 보통 다섯 포트 사왔거든요. 그 정도 돼야지 좀 심어도 풍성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세 포트만 심어도 풍성합니다. 자구가 많이 달려서 이게 의외로 하엽이 많네요. 이번엔 그래도 침착하게 하죠. 제가 급해가지고 항상 막 엎질르고 떨어뜨리고 그러는데 오늘 좀 침착하게 합니다. 엎질르고 떨어뜨리고 뭐 난리, 난리죠, 난리. 이렇게 다 정리해 줬어요. 세 포트. 근데 이게 좀 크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란히 나란히 심을지. 저는 배수층을 이걸로 해줬어요. 중립 마사토로. 그래서 흙을 다 채워 넣어 볼게요. 흙을 다 채워 넣어주고 얘네들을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오늘 마사토가 흙이 없고 다 마사토가 많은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죠? 왜 그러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한번 두들겨 주고 이제 마사토도 다 올려놓고 하나씩 심어주는 거죠. 그게 빠르죠. 이렇게 다 마무리, 마무리 한 다음에 하나씩 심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좀 볼록하게 하는 편이에요. 볼록하게 해야지 조금 낫더라고요. 좀 근데 볼록하게 하면은 이제 개수가 많을 때 많이 심어져, 많이 들어가요. 화분에. 근데 예쁘게도 하지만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 봐요. 개수가 얘가 얼굴이 세 개씩 있는 애라, 아니 여러 개 있는 애라 화분이 크지 않죠. 그렇게. 이거 보세요. 한번 대보니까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삼 두짜리고 군생이니까 화분을 많이 차지하네요. 와, 핀셋 참 어렵다. 핀셋이 벌어지질 않으니까 좀 어려워요. 쫙 벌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깊이 넣어주고 이렇게 해줬죠. 다음 요거였었죠. 가운데, 가운데 삼 두짜리, 삼 두짜리를, 아, 또 부러졌어. 물을 줘갖고 나와서 애들이, 이파리들이 싱싱해요. 싱싱해. 그래서 건들면 부러져요. 떨어지기도 하지만 건들면 부러져요. 이거 보세요. 거의 꽉 찼죠. 삼두가. 잘 보이셨나요? 가위로 나와서 안 보였나요? 어머나, 화면도 안 쳐다보고 안 보이신 거 아닌가요? 참, 여기 열중하다 보니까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고. 이건 요렇게 이런 식으로 깊숙이 뿌리를 넣어주고. 와, 꽉 차는데요? 그죠? 어머나 세상에. 어머, 화분이 크다고 생각했는데 이것 좀 보세요. 화분이 하나도 안 커요. 저는 전혀 안 커요. 전혀 안 크고 딱 좋으네요. 딱 좋아. 딱 좋아요. 됐어요. 다 넣고 했으니까 뭐 더 넣어줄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뽕긋하게 했잖아요. 위에를. 위에를 뽕긋하게 해서 이렇게. <gasps> 와, 이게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 오유, 마룬힐 완전 찼어요. 화분에. 화분이 큰, 큰 화분인데 이거 보세요. 거의 차서 이거 보세요. 그죠? 요거는 철화로 되는 것 같아요. 철화로. 군생. 마룬힐 세 포트 사다가 합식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어, 분갈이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